네, 안녕하십시오. 블루스타입니다. 제가 오늘 한번 카드 마술을 알려드릴 텐데요. 바로 뭐냐면 리버스라는 카드 마술입니다. 제 이십 강 임무로서 더 어려운 마술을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네, 스톱. 네, 좋습니다. 이 카드요. 네, 아주 좋아요. 네, 이 카드를 어, 잘 보십시오. 잘 기억해 주십시오. 기억하셨나요? 그러면 이 카드를 그냥 아무데나 두도록 하고 잘 이렇게 섞, 섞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찾은 것 같네요. 봐보십시오. 어떤 한 장의 카드가 갑자기 뒤집혀져 있어요. 바로 아까 관객님이 보신 카드죠. 네, 이 카드가 이 카드인 것 같네요. 이 카드 맞죠? 이 카드 맞을 겁니다. 맞을 거예요. 이건 리버스라는 카드 마술입니다. 자, 먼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맨 처음에 맨 뒤에 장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 놓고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놓, 해놓, 해놓고 그 다음에 시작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 관객님. 이렇게 이렇게 조금 구부려서 이렇게 스톱하라고 합니다. 스톱. 네, 좋습니다. 그럼 이 카드를 이렇게 뽑았다고 합니다. 뽑았다고 하죠. 그럼 이 카드를 계속 두고 보여줄 때 그럼 이렇게 양쪽이 되겠죠. 몰래 이렇게 보여줄 때 이렇게 몰래 이렇게 뒤로 튀집니다. 그러면 이 카드를 기억해달라. 저도 볼게요. 이번에 조, 흑백 조커네요. 흑백 조커. 그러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관객이 아무도 모른 채 그냥 이렇게 하고 몰래 등 뒤에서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해준 겁니다. 해주고 오겠습니다. 등 뒤에서 몰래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신호를 준 다음에 어, 카드 한 장이 갑자기 뒤집혀져 있을 거라고 강연님께 말합니다. 찾아본다고 합니다. 찾아본다고 하죠. 네, 갑자기 카드 한 장이 뒤집혀져 있습니다. 그럼 뭐냐면 바로 카드가 이렇게 흑백 조커가 나타나는 관계님의 카드, 이런 카드 마술은 바로 리버스라고 하는데요. 네, 이만 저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.